그쪽 지방에서 이 뇌혈관 동, 뇌동맥류를 제일 잘하시는 분한테 드리고.
아니 아니 이거는 열혈 구독자라고 하셨거든. 그냥 과감하게 그냥 송경선 선생님한테 오세요.
아, 그래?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 이거는, 이건 안 되겠어요. 우리 너무 답답해서 안 되겠어요.
네, 그런가?
그냥 오세요. 오셔야 되겠어요.
네.
오시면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
그러십시오. 네, 그러시죠.
네, 그냥 오세요. 극고갈 사연이 또 도착했네요.
네.
이번에는 완전 저희들의 세부 전공, 전공 중에 전공, 뇌동맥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 그렇죠. 네.
저희 어머니가 건망증이 너무 심하셔서 집 근처 병원에서 치매 검사 중에 엠알아이 촬영을 했고 뇌동맥류가 의심된다고 해서 뇌 씨티를 촬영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뇌동맥류가 의심되는데 정확히 뇌동맥류인지 아니면 혈관이 나뉘는 곳인지는 알 수 없으니 일 년마다 관찰해 보는 걸로 했습니다. 며칠 전에 검진날이 되어 조영제를 써서 찍는 뇌 씨티를 촬영을 했고 크기나 모양은 변동이 없는데 전에 촬영했을 때 사진 합성이 잘 안 돼서 그랬는지 정확히 맞은편 쪽에 같은 모양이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궁금한 건 일 년마다 관찰해서 모양이나 크기가 달라지지 않으면 뇌동맥류가 아닌 건지, 설령 뇌동맥류가 의심된다면 주의사항이 있을지 문의드립니다. 선생님들 계시는 병원이나 서울의 대학병원 가서 다시 진료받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고 싶은데 이렇게 일 년마다 지켜봐도 되는 건지도 문의드립니다. 열혈 구독자 드림.
아,
우리도 이런 걸 뭐 매일매일 보는 상황이잖아요.
많이 보죠.
네. 뇌동맥류를 알 수 있는 검사 방법 세 가지.
일단 씨티에이, 씨티로 찍는 angiography. 그래서 혈관, 혈관을 보는 씨티를 찍거나 엠알에이, 혈관을 보는 엠알아이를 찍거나 아니면 뇌혈관 조영술을 해야 됩니다.
세 가지를 하죠.
그렇죠.
그 세 개 중에 제일 정확한 건 뭡니까?
뇌혈관 조영술.
그 세 개 중에 제일 불편한 건 뭡니까?
뇌혈관 조영술.
뇌혈관 조영술을 하면 이 모든 답들이 그냥 한 번에 그 자리에서 빡 나옵니다.
한 방에 끝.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정확하게 나옵니다.
네.
네.
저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딱 얘기하죠. 환자 보호자들한테. 성격상 나 좀 찝찝한 거 못 참겠다. 바로 혈관 조영 검사 하시죠. 환자분들 뭐 해가 되는 검사는 아니니까 조금 뭐 한 불편하실 수는 있어요. 뭐 할 때 한 삼십 분 정도 불편하고 한 네 시간 정도 누워 있어야 되는데 그것만 제외하면 뭐 한 번에 해결되니까 검사해 봅시다.
무슨 말이냐? 씨티나 엠알아이로 찍는 혈관 촬영은 뭐 씨티 같은 경우는 한 뭐 이 분, 일 분 안에 다 나오는데 뇌혈관 조영술은 하루 입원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죠. 네.
네, 입원해야 되는 이유는 동맥에다가 직접 주사바늘 넣고 그걸로 찍고 지혈하려면 끝나고 누워 있어야 됩니다.
다리 쪽으로. 네. 네. 충분히 몇 시간 이상 음. 충분히 병원에서 보고 가는 게 좋죠.
근데 입원해서 검사하자 이러면 덜컥 겁부터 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음.
뇌혈관 조영술 하는데 보통 얼마나 걸립니까? 일반적인 경우에 시간.
저요?
송 선생님이 주사바늘 딱 넣고 딱 뺄 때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십오 분?
네.
음.
저는 그럼 십사 분 삼십 초로 하겠습니다. 그 정도 걸립니다.
내가 좀 더 빠른 것 같은데요.
<laughs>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고 그렇게까지 막 고민할 검사는 아니기 때문에 진짜 이 상황이 맞다. 그럼 저 같으면 그냥 우리 어머니다. 엄마 바로 입원합시다. 내가 금방 해드릴게요.
음. 또 이제 크기나 모양, 위치에 따라서 안 해도 될 때가 있어요.
안 해도 될 때가 있어요.
거의 안 터지는 데가 있고, 항상 씨티나 엠알에서 이렇게 또 동맥류인지 아닌지 의심이 되는 정도인데 보통 아닌 경우도 많은 또 그런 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일 년 있다가 한번 찍어만 봅시다 이렇게.
근데 난 이 일 년 있다 찍는 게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게 뇌동맥류로 확실히 진단이 돼서 아주 작으니까 일 년 있다가 찍어봅시다는 오케이.
그치. 음. 음.
근데 뇌동맥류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 년 있다 찍어보자는 거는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나도 찜찜하고 환자도 찜찜하고.
그치. 그렇지.
근데 이런 얘기가 왜 나오느냐면요, 뇌동맥류라는 게 이렇게 내 몸이 혈관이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올라오면 혈관이 이렇게 가지를 뻗어요. 요 제 머리 같은 부분을 없애야 되는 거죠. 원래 혈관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가니까 Y자로 뻗었다 치면 요 제 머리에 해당되는 부분이 뇌동맥류가 되는 건데, 이렇게 딱 돼 있으면 뇌동맥류가 명확히 보이잖아요. 근데 혈관이 앞에서 봤는데 이렇게 막 꼬여서 올라가. 정상 혈관인데 혈관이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경우는 혈관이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이 혈관이 시작될 때가 가지 혈관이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안 나오고 약간 깔때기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정상적인 혈관이 예?
그러면 정, 정상 혈관인데 그러면 혈관이 얇아지니까 씨티나 엠알아이가 혈관 볼 때 그렇게 정확하지가 못하니까 깔때기 모양 여기만 보이고 이 뒤가 잘 안 보이는 거야.
잘려 있거나 뭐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혈관이 없으면 이렇게 깔때기 모양이 뇌동맥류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구분이 안 돼.
저희가 병명을 그걸 infundibulum이라 부르잖아요.
네, 깔때기.
깔때기. 어.
깔때기 혈관이나 아니면 혈관이 이렇게 돌아 나가는 거를 일 년 있다가 찍어보자고 하면 그럼 언제까지 찍어?
그렇죠. 그래서 제일 확실한 거는 애매하다 싶을 때는 혈관 조영 검사를 하면 한 방에 할 수 있습니다.
언젠가는 결론을 내야 돼. 네, 그런데 또 그건 거의 깔때기, 거의 혈관 돌아나가는 거의 확실한데 그걸 명확하게 얘기 못 해주는 의사들이 또 있어요.
그럼 이제 졸업하는 사람들도 있고.
경험이 없으면.
그렇죠.
아, 이거는 아, 이거, 아, 이거 됐어요.
그렇죠. 네.
이거 걱정 안 해도 돼.
그렇죠.
아, 이거 무조건 이거니까 검사 뇌혈관 조영술 해볼 필요도 없고, 에이, 괜찮아요. 아, 어머니 걱정 마세요. 해줄 수 있는 문제를 일 년 있다가 찍어보자고 찜찜하게 하면 일 년 있다가 일 년 내내 잠이 안 와요.
그렇죠.
가슴이 콩닥거리고. 그러면 해야 돼, 검사.
사연에서 사진 합성이 잘 안 돼서 그랬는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아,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씨티에서 혈관을 찍으면 포토샵 하듯이 뜯어내요.
그렇죠. 네.
살 뜯어내고 뼈 뜯어내고 뇌 뜯어내고 혈관만 남겨요.
그런 사진 합성하는 사람 손으로 해야 되는데, 물론 뭐 상당 부분은 요즘 기계가 좋아져서 소프트웨어에서 일, 일부, 일부 해주지만 결국 사람 손이 닿아야 되는데, 특히 뼈하고 붙어 있는 부분에서 혈관이 이게 뼈인지 아닌지 같이 들러붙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실제 뇌동맥류가 있는데 사진 합성하는 방사선사가 경험이 없으면 뇌동맥류를 싹둑 잘라버리기도 하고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죠. 어, 요새는 그냥 나오더라. 좀 타야지. 그렇죠. 잘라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소,
그래서 경험 있는 의사들은 그런 가능성까지 다 보고 판단을 합니다.
그 소스 이미지가 있죠. 원래는 이렇게 그냥 아예 원본 삼 차원을 만든 거 말고 저희는 그것까지도 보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예.
그렇죠. 아니면 어떤 경우는 제가 직접 합성을 해봐요.
그렇죠.
합성을 제 손으로 다시 해요.
어?
그러면 또 결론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아, 완전히 형이 하는 것처럼 하네.
네, 사실은 누굴 시킨 거예요. <laughs> 더 잘하는 사람을 시켜서 물어본 거예요.
<laughs> 그렇지. 어디 내과를 갔는데 옆, 옆에 가서 머리 한번 찍고 오세요 해가지고 갔다 오는 어디 이런 방사선사 같은데 그런 데가 가끔 너무 질이 떨어지는 엠알아이를 갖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가격은 엄청 싸게 받으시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질이 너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의 정밀화를 봐야 되는데 갑자기 추상화를 들고 나타나.
가끔. 네.
그러면 마음의 눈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생각도 많아지고 골치 아픕니다. 뭐 이리
아, 이제 그래도 많이 사라진 것 같긴 하더라. 근데 가끔 아직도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또 싼 게, 싼 게 비지떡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딴 데 뭐 엠알아이 사십 몇만 원이라고 하는데 여기 십만 원도 안 하는 데 있거든.
비, 비싼 데서 찍으셔야 돼요.
그런 데 가면 찍고 오신다.
그러면 안, 어떻게, 어떤 경우는 안 찍는 것보다 못해요.
그렇죠.
사연에 보면 서울의 대학병원에 라고 이렇게 명시가 돼 있는데 지방에 계신 분들은 항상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게 맞는 얘기인가요?
같은 병원 내에서도 개인의 문제가 크죠.
개인의 문제가 크죠. 개인 역량 문제가 크죠.
그럼요. 서울대병원 저희가 트레이닝 받을 때는 하루에 뇌종양 수술을 뭐 여섯 명씩 이렇게 예를 들면 했어요. 예를 들면 지방의 어떤 대학에서는 한 달에 한두 케이스밖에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경험적인 차이는 엄청나게 많이 나겠죠. 그런 부분은 분명히 존재하긴 한다.
그럼 다 서울 가야 돼?
그렇진 않습니다.
꼭 서울이라고 좋은 건 아니다.
그렇죠. 그것도 아니에요.
지방에 대학병원에도 있고, 뭐 소위 우리가 강호의 고수들이라고 하는 대학병원이 아닌 곳에서 일하는 뭐 수준 높은 의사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 그런 분들 꼭 있죠. 존재하죠.
그게 고급 정보니까, 고급 내부 정보, 정보니까 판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그건 그렇죠. 아, 상당히 쉽지 않죠.
어떡할까요? 일 년마다 검사해요? 아니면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 가요?
일단 여기 근데 이 지금 우리 사연 보내주신 분은 일단 확실하게 정확히 판단 내리고 싶다고 하셨으면 일단 혈관조영 검사를 저는 추천합니다.
네. 근데 혈, 막상 들고 올라가서 혈관조영 검사 해주세요 했는데 다시 보고 에이, 이건 아니에요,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 예를 들면 정말 우리나라 뇌동맥류 제일 많이 하시는 뭐 저희도 아는 몇 분 있어요. 예를 들면 그분한테 예약 겨우 해가지고 갔어. 그러면 딱 뭐 이런 걸 왜 해? 이러면서 쫓아내보낼 수도 있어요. 그쪽 지방에서 이 뇌동, 뇌동맥류를 제일 잘하시는 분한테 데리고.
아니 아니 이거는 열혈 구독자라고 하셨거든. 그냥 과감하게 그냥 송경선 선생님한테 오세요.
아, 그래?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 이거는 이건 안 되겠어요. 우리 너무 답답해서 안 되겠어요.
네, 그런가?
그냥 오세요. 오셔야 되겠어요.
네, 그러십시오.
오시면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
네, 그러시죠.
네, 그냥 오세요. 이게 다 정답입니다.
그, 그 구독자다 얘기하시고 오시면.
이거 안 되겠어요.
네.
그 구독자라고 얘기하시면 어떻게 바로 최대한 빨리 해결해 드릴게요.
아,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네.
네. 사연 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이메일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